네, 잘 고른 종목 하나, 10종목 안 부럽다. 숨은 종목 찾기의 허정민입니다. 이 시간에는 해외 곳곳에 숨어있는 종목 정보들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도움 말씀에 유에스스탁의 안동우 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종목 보니까 주가가 10년간 70배나 오른 기업입니다.
네.
도미노 피자죠.
네네.
네, 피자로 뭐 유명하기도 하지만 저희가 주가를 살펴보니까 주가가 더 놀라운데 주가 상승률만 보면 거의 바이오나 IT 기업 수준입니다.
네. 네. 예, 사실입니다. 이 도미노 피자는 지난 10년간 주가가 4달러에서 256달러까지 올랐는데요. 보통 성장주를 생각하면 바이오나 IT 주식을 생각할 수 있지만 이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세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것도 성장주의 하나라고 보시면 도미노 피자는 2009년에 메뉴와 요리법에 대한 혁신적인 변화로 구조조정을 이뤄내면서 빠른 성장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네. 2009년이면 지금으로부터 딱 10년 전인데 2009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네. 이 도미노 피자가 1960년이 설립됐는데요.
네.
오래된 회사인데 1967년부터 이제 체인점 사업을 시작해서 이 주문 이후에 3분 내 배달 시작을 약속하는 차별화된 그 판매 방식을 채택하면서 미국 메이저 그 피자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네.
그런데 2004년에 기업 공개 이후에 매출이 급감하면서 주가가 약 3.03달러까지 빠지면서 최고가 33.52달러 대비 90% 이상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 도미노 피자 하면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는 맛없는 싸구려 피자라는 이미지로 인해서 브랜드 설문조사에서도 꼴찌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에 충격받은 도미노 피자는 이 핵심 마케팅 툴을 포기하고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하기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사실 3분 안에 피자를 만들어야 된다면 맛은 당연히 포기해야 될 것 같다 싶은데 피자를 만드는 기업이 이제 본질에 신경 썼다라고 한다면 맛에 좀 중점을 뒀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트레이드 마크 같았던 그 3분 내 배달을 버리고요. 이 본질로 회귀했는데 이 맛에 집중하면서 이 맛있는 피자를 만들기에 주력했는데요. 이 피자 도우의 밀가루부터 소스 개발까지 이 재료비는 더 들어가지만 피자는 소비자에게 더 맛있게 다가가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 결과가 성공적으로 이어졌고요.
네.
2008년 이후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해서 현재 70배까지 오른 모습입니다.
그렇군요. 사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제 본질을 좀 제대로 파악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저희가 도미노 피자를 접할 수 있는 것 같다 싶은데 이렇게 혁신 기업인 만큼 사실 뼈를 깎는 노력을 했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맛만 달라진 것은 아니고요. 이 주문 방식에 있어서도 변화를 줬습니다. 이 디지털을 활용한 흥미로운 주문 방식을 도입해서 2015년에 주문의 50% 이상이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서 주문이 들어가도록 했고요.
그리고 배달 서비스에서도 변화를 줬습니다. 2016년에 쉐보레 스파크를 개조를 해서 이 궁극의 피자 배달 차량을 도입했는데요. 이 특수 사이드 도어와 보온 유지를 위한 그 오븐을 장착했고요. 이 배달 시 최고의 맛을 위한 온도 유지가 가능하게 하는 노력을 빛이 발했던 때였습니다.
네.
그리고 테이크아웃 거래 시스템을 개발을 해서 마진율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네, 저도 사실 도미노피자 팬으로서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다양한 주문 방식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사실 맛과 시스템의 변화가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네, 솔직히 맛이 좋아지니까 소비자들이 많이 찾게 되겠죠.
그렇죠. 네.
결국 주가가 10년간 약 70배가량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미국 내 기준에서 매장당 매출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10년 동안 그 2배 증가했고요. 거기에 더해서 글로벌 성장이 더해졌는데 지난 10년 동안 총 매장 수는 2배 증가하는 모습이었고 더해서 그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매장 수는 3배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최근 몇 년 동안 미국 동일 매장 매출 증가율이 더 높았지만 이 글로벌 시장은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이 매출, 그 매장 숫자 측면에서 향후 더 높은 성장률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현재 그 전 세계적으로 약 16,000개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현재 성장 속도라면 향후 한 10년 동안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모닝스타에 따르면 2025년까지 약 25,000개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향후 5년 동안 글로벌 매출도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이제 단순히 피자가 맛있어져서 다른 프랜차이즈에 비해서 매장 수가 많아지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이 프랜차이즈 업계 자체는 그 로열티 시스템을 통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게 기본인데요.
네네. 네.
이 도미노 피자는 가맹점에게 일방적 관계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산업 평균 약 10에서 15% 대비 도미노 피자는 약 40%대의 수익을 제공하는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매장 수도 자연스럽게 증가한 것입니다.
그렇군요. 40%대 수익률은 좀 놀라운 수준인 것 같은데 이렇게 소비자를 위해서 혁신적인 변화를 좀 시도를 하고 있고 또 도미노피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주가를 보면 올라도 좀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현재는 조금 조정을 받고 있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관심 종목으로 짚어주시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네, 최근 그 몇 년 동안 이 동일 매장 매출이 국내외적으로 둔화된 건 사실이거든요.
네, 네.
이 매장 수 자체가 이제 증가하다 보니까 그러한 결과가 따라온 것인데요. 지금은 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 추이와 두 자릿수 배당 성장 추세에 초점을 맞춰서 투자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의 기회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배당 또 장기 투자의 기회로 봐야 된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사실 배당 성장주로서의 매력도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2013년에 그 주당 0.2달러부터 시작한 배당이요.
네네.
현재 0.65달러로 약 3배 이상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네네.
배당 수익률은 1.1% 정도로 낮지만 이 배당 성향이 약 30%로 이제 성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비자, 마스터카드, 뭐 마이크로소프트처럼 배당금 자체는 낮지만 이 기업들의 성장성이 이를 보상하고도 남는 부분입니다.
네, 배당금 자체는 낮지만 사실 기업 성장성이 이를 보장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숨은 종목 찾기 오늘은 도미노 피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유에스스탁 안동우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